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 사놓고 겨울이 되길 기다리느라고 입지 않았던 어, 신상을 언박싱이라고 하죠. 신상을 제가 오늘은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신상이기 때문에 할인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 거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건 카디건이에요. 이렇게 카디건인데, 음, 제가 사실은 카디건을 하나 사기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어, 고민을 했어요. 카디건이 제가 딱 바라던 아이인데요. 약간, 어, 좀 큼직해서 자켓처럼 입을 수 있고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아이를 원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로 나와서, 근데 이 아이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합니다. 삼십 퍼센트라도 너무 오랫동안 머릿속으로 어, 이러 정, 이런, 이런 정도의 카디건이면 사고 싶다라고 머리에 놓아놨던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삼십 퍼센트라도 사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이게 우선 색상이 다른 옷과 맞춰 입기 너무 좋아요. 왜냐면 회색, 검은색, 흰색 이게 다 무채색이잖아요. 거기에 색깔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빨간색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언젠가 얘기했는데 빨간색은 흰색, 검은색하고 되게 어울린단 말입니다. 마찬가지 회색하고도 어울려요. 무채색하고도 어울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안에, 어, 빨간 이너를 입어도 되고 흰색, 검은색, 회색 어떤 것도 어울립니다. 어, 심지어 색깔이 있는 아이도 어울리는 게, 왜냐면 여기 빨간색이 잠깐만 있기 때문에 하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넉넉해요, 품이. 이건 백 사이즈인데 이렇게 품이 넉넉해서 이렇게 툭 걸치고 입어도 좀 이렇게 오버사이즈로 입으면 멋진 옷입니다. 아, 두 번째 아이는 제가 절대 사지 않는 아이예요. 아마 처음일 겁니다. 제 삼십사 년 그 이 옷 구매에서 처음인데, 왜냐하면 노세일 제품이에요. 노세일 제품인데, 어, 옷은 한 이십 년, 삼십 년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모 백 퍼센트고요. 어, 예를 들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가 그렇게 많이 섞이진 않아서, 어, 손빨래도 되고 뭐 이렇게 좀 그렇게 고급스럽게 입기보다는 아주 편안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산 아이라면 이 아이는 제가 정말 고급지게만 입어야 될 아이일 것 같아요. 어, 뭐 여러분 이 브랜드는 뭐 어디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이 다 아실 정도인데 노세일이더라고요. 그런데 아, 니트가 좋아요. 이렇게 짱짱하고 또 이렇게 이 색깔하고 흰색을 섞어놔서 굉장히 옷도 이렇게 만약에 저처럼 그 웜 톤이 어울리는 사람이 이 흰색이 없으면 좀 너무 어두워 보일 텐데 이렇게 뒤쪽을 볼까요? 이렇게 목 부분에도 흰색으로 이렇게, 어, 돼 있어서 어, 다른 옷을 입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모 백 퍼센트라 얇아도 따뜻하고 또 하나 이제 여기가 이렇게 집업으로 돼 있어요. 집업. 그리고 제가 지금 살짝 지나갔는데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음, 뭐죠? 그 브랜드가 보이는 걸 좀 싫어하는데 앞에서 보면 저 브랜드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요건 뭐 좀 사연이 있어서 샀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알고 있던 분을 한 육 년 정도 못 뵀는데 그분이 여기에 계셔서 어, 보러 갔다가 예상 하나 사왔는데 그 마음에는 듭니다. 근데 좀 가격이 좀 셌어요. 그리고 이거는 역시 season off를 하는데 season off 할 때 제가 꼭 하나 산, 사는 옷은 이렇게 흰 셔츠입니다. 이 셔츠는 여러 장을 갖고 있어도, 어, 아주 잘 입습니다. 제가 늘 얘기했지만 여기 지금 이렇게 주머니가 바깥으로 돼 있죠. 그래서, 어, 한 장만 입어도 됩니다. 봄하고 가을에는, 여름은 좀 덥고, 그리고 겨울에는 제가 이 안에 이걸 안에 입고 밖에, 어, 꼭 그 이런 셔츠류를 입기 때문에 여러 장이 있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건 당연히 면 백 퍼센트겠죠? 제가 한번 살펴볼까요? 면 백 퍼센트일까요? 아니네요. 이거는 면이 아니네요. 폴리와 레이온이네요. 폴리우레탄. 폴리우레탄이 들어가면 좀 신축성이 있고, 그래서 이게 면처럼 되어 있지만 면이 아니고, 어, 그렇습니다. 그 완전 면이면 많이 구겨지고요. 면이 좀 안 들어갔으면 좀 덜 구겨집니다. 다림질 하기 싫어하는 분들에게 적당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캐시미어 백 퍼센트입니다. 캐시미어 백 퍼센트인데 이게 아울렛 매장에서 제가 샀고요. 사실은 이거는, 어, 일부러 이렇게 싸게 보급, 보급용이라 그러나요? 보급용으로 만든 거예요. 캐시미어 백 퍼센트 맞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라지인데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 그래서 좀 커서 이렇게 흰 셔츠랑 같이 입어, 입길 바랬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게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입어보니까 좀 깔끄러워요. 그러니까 보급형 캐시미어라 아주 부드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입을 때는 이 목 부분을 어떻게 커버하냐, 그 스카프 같은 걸 꼭 둘러야지 안 따갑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바지인데요. 코드로이, 뭐 예전에 어른들이 골덴이라 했던 건데 이렇게 뒤가 고무줄로 돼 있어요. 앞부분은 고무줄이 아니에요. 그래서 뒷부분은 고무줄로 돼 있고, 이걸 지금 제가 계속 찾고 있던 바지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통이 넓어요. 즉 와이드죠. 와이드 핏이에요. 그리고 길이가 저하고 딱 맞습니다. 키가 크신 분들에게는 길이가 짧아 보일 텐데 겨울 바지는 길이가 좀 짧아도 되는 게 그 저희가 그걸 신잖아요. 그 부츠를 신잖아요. 그래서 부츠를 신었을 때는 이 바지 길이가 조금 짧아도 됩니다. 그래서 짧게 나왔나 본데 키 큰 분에게는 짧고 저에게는 길이가 딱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바지는 육십육 사이즈인데 제가 음, 자르지도 않고 그대로 입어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와이드 핏이다 보니까 요거를, 어, 이 바지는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참 예쁘고요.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어도 되고, 이, 이거 이렇게 입어도 되죠. 맞죠? 요, 요, 요 색깔하고 요 색깔이 맞으니까 요렇게 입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이 파란색이 이너가 되고 이렇게 입고 이 바지가 이렇게 돼도 되는 겁니다. 어, 이것을 안에 입고 이너로 입고 이, 이 조금, 음, 짧은 듯한 이 집업으로 돼 있는 카디건이죠. 니트 요, 요것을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됩니다. 물론 이제 겨울에 조금 낙낙한, 어, 코트를 바깥에 입고, 어, 실내에서는 코트만 벗어도 아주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런 옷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그 겨울 옷들을 좀 구매해 봤는데, 어, 이 바지는 그 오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음, 인터, 인터넷 아울렛 매장에서 샀기 때문에 그 캐시미어임에도 불구하고 십만 원 이하이고요. 이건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노 세일 제품이라 제가 아주 정말 인생, 일생일대 처음으로 좀 고가를 사봤고요. 근데, 근데 대신 그만큼 오래 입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오십 퍼센트 그 시즌 오프 할 때 샀고, 요것은 이렇게 또 디자인이 이쁘다 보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삼십 퍼센트인 상태에서 샀는데요. 여러분도, 어, 이렇게 제가, 음, 제 옷장에서 부족한 부분, 사실 제일 없는 게 카디건이라 제가 올해는 이렇게 카디건을 하나는 이렇게 V자 카디건, 하나는 집업 카디건 이렇게 사봤고요. 어, 다 이유가 있어서 산 옷들이에요. 이 옷도 역시 이 색깔을 너무 좋아했었는데, 어, 그 아크릴 백으로 샀더니 보풀하기가 너무 많이 일어서, 어, 똑같은 색깔을, 어, 이제 더, 더 이상 없어서 대신 이 아이를 산 건데요. 어, 이렇게 여러분이 옷장 정리, 제가 옷장 정리한 거 보셨죠? 옷장 정리가 돼 있으면 나에게 어, 어떤 게 부족하다, 아, 그래서 어느 시즌에 어떨 때 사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머릿속에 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조금 다양하게 노세일 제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또, 어, 아울렛 매장에서 이미 세일이 많이 된 상태의 옷까지 이렇게 사서 여러분하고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